우리 몸을 살리는 수퍼푸드 스무 가지의 효능. 사람의 몸은 먹는 대로 변합니다. 우리가 하루에 선택하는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내일의 건강을 설계하는 일입니다. 오늘 소개할 스무 가지의 수퍼푸드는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가장 순수한 약이자 몸과 마음을 동시에 살리는 기적의 식품입니다. 일. 라즈베리. 작은 알갱이 속에 담긴 붉은 빛의 힘. 라즈베리는 항암 성분이 풍부해 자궁암, 식도암, 대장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엘라그산이라는 천연 항산화 성분은 세포의 돌연변이를 막고 피부 노화를 늦추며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하루 한 줌의 라즈베리, 그것은 작은 생명의 보험입니다. 이. 블랙베리. 짙은 보랏빛은 노화와 싸우는 신호입니다. 비타민 A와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눈의 피로를 줄이고 망막을 보호합니다. 컴퓨터와 스마트폰에 지친 현대인의 눈 건강에 블랙베리 한 줌은 천연 안약과 같습니다. 삼. 포도. 포도는 예로부터 피의 과일이라 불렸습니다. 풍부한 폴리페놀과 레스베라트롤이 혈관 속 노폐물을 청소하고 해독작용을 돕습니다. 흡연자에게 특히 좋은 과일로 몸속의 독소를 제거하고 간 기능을 보조합니다. 포도의 단맛은 단순한 당분이 아니라 생명력을 회복시키는 에너지입니다. 사. 망고. 열대의 황금 과일 망고는 배탈이나 설사, 장염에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눈의 건조함을 막고 시력을 보호합니다. 하루 한 조각의 망고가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피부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오. 자몽. 자몽은 향긋한 쌉쌀함 속에 비만 관리의 비밀을 숨기고 있습니다. 자몽 속 나린진 성분은 지방 분해를 돕고 여드름이나 피부 트러블 완화에도 좋습니다. 단, 혈압약과 함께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자연이 준 날씬한 약, 그것이 바로 자몽입니다. 육. 파인애플. 파인애플의 신선한 단맛 뒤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효소가 숨어 있습니다. 이 효소는 단백질 소화를 돕고 염증을 가라앉히며 근육통을 완화합니다. 식후에 한 조각의 파인애플은 소화를 도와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칠. 키위. 비타민C의 보고라 불리는 키위. 오렌지보다 두 배 많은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으며 면역력 강화, 부기 완화, 염증 완화에 탁월합니다. 피로할 때, 몸이 무거울 때 초록빛 키위 하나로 하루의 균형을 되찾아 보세요. 팔. 바나나. 바나나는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긴장된 신경을 안정시키는 트립토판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섬유질이 풍부해 변비 해소에 좋습니다. 천식이 있는 사람에게도 도움이 되며 운동 전후의 에너지 보충에도 완벽합니다. 구. 딸기. 봄의 대명사인 딸기는 비타민C와 엽산이 풍부해 노화를 늦추고 동맥경화를 예방합니다. 달콤한 향기 속에는 세포를 지키는 항산화력이 숨어 있습니다. 피부를 맑게 하고 종양 억제에도 도움을 줍니다. 십. 수박. 한여름의 해갈제 수박은 구십이 퍼센트가 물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수분 보충이 아닙니다. 수박의 시트룰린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개선하고 노폐물 배출을 도와 신장을 보호합니다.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도 완벽한 과일입니다. 십일. 사과. 하루 한 개의 사과는 의사를 멀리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과 속 펙틴이 장 건강을 돕고 폴리페놀이 심장질환을 예방합니다. 천식 증상 완화에도 효과가 있으며 식사 후 사과 한 조각은 최고의 양치제입니다. 십이. 배. 배는 한국인의 전통적인 자연 해독제입니다. 섬유질이 풍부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춥니다. 또한 폐의 열을 내려주어 기침이나 가래에도 좋습니다. 따뜻하게 데운 배즙은 겨울철 최고의 천연 감기약이 됩니다. 십삼. 토마토. 붉은색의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암 성분이 풍부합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 전립선암 억제에 탁월하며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하루 한 잔의 토마토 주스가 세포를 젊게 유지시켜줍니다. 십사. 아보카도. 숲의 버터 아보카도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입니다. 비타민 E와 칼륨이 풍부하여 피부와 심장을 동시에 지켜줍니다. 샐러드에 한 조각만 더해도 하루의 영양이 달라집니다. 십오. 체리. 진한 붉은색 속에는 노화를 늦추는 안토시아닌이 가득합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근육통 완화와 불면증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 열알의 체리가 혈관을 청소합니다.
십육. 레몬. 레몬은 그 자체로 작은 약국입니다. 비타민C, 구연산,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여 피로 해소, 면역 강화, 고혈압 예방에 좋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레몬물 한 잔은 몸의 독소를 씻어내는 자연의 정화제입니다. 십칠. 오렌지. 오렌지는 밝은 빛처럼 활력을 줍니다. 엽산과 비타민C가 풍부해 빈혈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특히 감기 예방에 탁월하며 하루 한 잔의 신선한 오렌지 주스가 기분까지 맑게 만들어줍니다. 십팔. 블루베리. 뇌의 비타민이라 불리는 블루베리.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기억력 감퇴를 늦추고 알츠하이머와 파킨슨병을 예방합니다. 피로한 두뇌에 휴식을 주고 젊은 세포를 지켜주는 보랏빛 보약입니다. 십구. 파파야. 열대의 영양창고 파파야에는 소화를 돕는 파파인 효소가 풍부합니다. 단백질을 분해하고 염증을 완화하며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피부 트러블이 많은 분들에게도 좋은 과일입니다. 이십. 복숭아. 마지막으로 부드럽고 향기로운 복숭아. 비타민 A가 풍부하여 시력을 보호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수분이 많아 갈증을 해소하고 피부의 수분 밸런스를 유지해줍니다. 복숭아의 달콤함은 단순한 맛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위로하는 자연의 언어입니다. 이 스무 가지 수퍼푸드는 그저 먹는 음식이 아니라 우리의 세포 하나하나를 살리는 자연의 처방전입니다. 매일의 식탁 위에서 작은 습관으로 실천해 보세요. 당신의 몸은 반드시 그 사랑에 응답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현직 의사들이 전하는 건강정보, 닥터스토리는 구독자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